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마감 잘 하셨나요? 자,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 어, 한 종목입니다. 어, 사실 이제 네온테크가 가장 먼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인데, 어, 오늘 뭐 이제 카페에 올려주신 매매 복귀 이렇게 뭐 수익 인증 보니까 뭐 베셀이라든지 파이버프로 이렇게 그 유에이엠 도심항공 모빌리티 관련해서 공략들 많이 하셨더라고요. 자, 네온테크라는 종목은, 어, 요 음봉, 어, 요 기준봉도 좀 보이고, 음, 아무튼 관심 있게, 어, 관심 종목으로 좀 봤던 종목이고요. 그래서 이제 뭐 저도 좀 베팅을 했었어요. 근데 아쉬운 건, 네, 아쉬운 거는 상한가에서 계속 좀 풀리더라. 자, 그래서 이제 장 초반부터 좀 집중을 해서 베팅을 하고 이제 수익 실현을 좀 해줬고요. 어, 요 눌림 자리에서도 추가 매수를 했다가 정말 계속해서 닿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일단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거의 다 한 상황이에요. 남아있는 물량은 내일도 치고 가기보다는 저는 이런 식으로, 어, 갭을 좀 띄우고 반짝했다가 좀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건 이제 제 시나리오고, 음, 뭐, 잘 나가면 잘 나가는 대로 또 대응을 해 봐야겠죠. 그래서 네온테크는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해 봤었습니다. 자, 네온테크가 이제 급등을 하면서 뭐 같이 공략했던 종목, 뭐 퍼스텍도 이제 매매를 했었고, 그 밖에 파이버프로 뭐, 예, 많아요. 그래서, 어, 아무튼 오늘 네온테크가 정말, 어, 좋은, 뭐 오늘 월요일 기분 좋은 출발을 이렇게 좀 하게 했던 종목이고요. 아, 그 제가 미리 좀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음, 요거 하인크코리아 있죠? 하인크코리아를 제가 좀 보여드린다라고 했었는데, 최근에 제가 하인크코리아를 언제죠? 아, 여기죠. 어, 여기서부터 지속적으로 좀 모아서 베팅을 했던 종목이고, 어, 수익 실현 좀 하면서 이때 제 평단이 요 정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 잘 대응을 해서 공략하고 뭐 팔고, 어, 공략하고 팔고 뭐 계속해서, 어, 대응을 했었습니다. 오늘도 네, 자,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에 올랐어요. 어, 토트넘 어, 챔피언스 리그에도 진출을 하고 가장 좋은 결과를 좀 냈죠. 그래서 뭐 직전에 또 요 자리에서 베팅을 해서 뭐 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라온 대로 팔고 팔고 또 공략해서 팔고 마무리를 좀 지었었거든요. 오늘도 이제, 어, 베팅을 해가지고 밑에서 또 팔고, 어, 밑에서 또 다시 추가 매수 하다가, 어, 그냥 좀 두고 보자, 어, 좀 팔고 좀 지켜보자 해가지고, 어, 오늘 제가, 어, 요 자리에서 그냥 저는 전량 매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지금은 보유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요 정도 보여드리고 빠르게 이제 종목들 볼게요. 음. 자, 음, 한창이라는 종목이 급등을 하면서 한창하고 그 다음에 그 뭐였죠? 한창뿐만 아니라 한창 바이오텍, 어, 이것도 장중에는 상한가를 좀 기록을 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앞으로 같이 좀 체크를 해보고, 기존의 그 폐 플라스틱 또는 이제 플라스틱 뭐 나프타 관련해 가지고 움직였던 종목들을 어, 그냥 시세를 좀 주다가, 어, 좀처럼 갈 자리에서 가지 못했, 못하고 있죠. 그죠? 음, 요런 자리에서도 집중을 했지만 급소, 맥점, 카운터택 자리를 만들고 가지를 않았습니다. 그런 종목들은 생명선 만나러 가는 거다. 어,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강의를 다 수강하신 분들은. 어, 그래서 엠피케이라는 종목도 이런 구간에서 다 이렇게 좀 집중했던 종목인데 어느새 생명선까지 왔고요. 뭐 요 자리에서마저도 일어서지 못하면 이제 저는 좀 삭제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는 생명선 살아있는 종목들은 조금 더 체크를 해보고, 자, 한창 그다음에 어, 아무튼 네온테크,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네온테크. 음. 자, 어, 요 음봉, 어, 그리고 밀려났지만 생명선을 지키더라. 네, 어제도 유튜브 영상으로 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네온테크가 가장 이제 시간에서 좀 좋았었나요? 어, 좋았었고, 오늘 뭐 출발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게 좀 베팅을 해서, 네, 운이 좋게 뭐, 예, 음, 급등을 했는데, 네온테크, 그 다음에 이제 파이버 프로, 어, 파이버 프로도 뭐 사실 급등하고 뭐 횡보를 하고 역시 생명선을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생명선, 어, 요 이십 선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오늘 네온테크의 급등과 함께 급등을 역시 했고요. 시간에서 오 점 팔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베셀, 뭐 차트가 다 비슷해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오늘 매매를 또, 어, 후발주 요, 어, 퍼스텍까지 했었거든요. 요것도 오늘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된 종목입니다. 자, 앞으로, 어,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 체크를 해보면 되겠고, 자, 희토류 관련해서 오늘 요 쭉쭉쭉 속보 기사가 나온 부분이에요. 요거. 음, 자, 오늘, 어, 자, 요 속보 기사가 그 쭉쭉쭉 나오고 있는데, 어, 희토류 관련해가지고 사실 오늘 장중에 가장 좀 핫하게 움직였던 종목은 동국 알앤에스입니다. 어, 장중에는 이십사 퍼센트까지 좀 시세가 나왔고, 또 요게 특별강의 때 말씀드리는 어, 세력선을 오늘 좀 돌파를 해서 세력선 위에서 움직여준 종목이에요. 그래서 직전에 고점, 의미 있는 라인들, 이런 라인들을 다 좀 뛰어넘는 시세가 나왔고, 그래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앞으로 요 상황을 잘 봐야겠죠. 어, 중국의 어떤, 어떤 멘트, 에, 미국의 어떤 입장, 뭐 이런 것들을 좀 잘 보면서 동국 알앤에스가 오늘 핫했고, 그 다음에 이제 티플렉스라는 종목은 앞쪽에 제가 이제 오늘도 뭐 매매를 했었던 네온테크처럼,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봐야 돼요. 이런 거. 요 오늘 갭이, 어, 팔, 육 점 삼오 퍼센트로 출발했지만 시가가 곧 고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시가부터 그냥 오늘 조정만 밑으로 이렇게 좀 나왔던 종목인데, 어, 요게 바로 음봉 먹음이 요 어떤 자리예요? 레드불 수강하신 분들은 딱 나오죠. 레드불 검색에 딱 포착이 되는 자리입니다. 어, 그래서 내일 뭐 장전에 또 중국에서 뭐 요것과 관련해서 어떤, 음, 어떤 발언을 한다라고 하면 뭐 장전이든 장중이든 충분히 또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일도 체크를 해보고, 어, 내일 뭐 시세가 나오지 않고 밑으로 가더라도 자, 앞쪽에 보여드렸던 네온테크처럼 어, 기본적으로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는 티플랙스도 체크를, 네, 생명선 여기 있죠. 네, 체크를 좀 해보지 않겠나 싶-, 싶습니다. 나머지 넘어갈게요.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가지고, 아, 제가 이제 대주산업하고 고려산업하고 어, 이런 종목들이 시세가 나오는 대로 좀 확정을 하고, 뭐, 홀딩하는 거는 조금 뭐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그런 말씀 드렸는데, 오늘 의외로 그냥 시작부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예, 오히려 대주산업보다 고려산업이 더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근데 마감 상황은 또, 어, 시간에서 이렇게 또 빠졌어요. 자, 한탑이 상한가로 마무리를 지은 게 아니에요. 상한가로 거래 정지가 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요때 이제 거래 정지가 되고 시간 외에서 또 요게 시간에서 삼 퍼센트대 빠졌어요. 그래서 내일 어쨌든 가장 강했던 종목은 한탑이고, 내일 한탑이 이제 거래 재개가 되는 날이기 때문에 한탑이 무너지면 나머지는 뭐 볼 필요도 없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어, 이런 종목들이 이러한 모습들을 또 시간에까지 보인 게 아닌가 싶고, 어, 이렇게 빠졌지만 만약에 내일 갭하락 이후에도 좋은 모습이 나온다면 뭐 한탑을 매매해 볼 수도 있겠고, 고려산업, 대주산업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한탑 내일 거래 재개가 되는 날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옴니 시스템을 비롯해서 재건 관련된 종목들이 여전히 차트에 살아있는 종목들이 참 많아요. 특히 이제 제가 이제 가장 먼저 매매를 했었던 대표적인 종목이죠. 이날 어, 대모와 현대 에버다임을 다, 어, 매매를 좀, 어, 요 구간에서 했었던 종목이고, 그 이후에도 꾸준하게 보곤 있는데, 어, 최근에는 이제 엄청난 급등의 어떤 속도에서 벗어나서 조금은 속도 조절이 이렇게 속도를 조금, 음, 음, 뭐 그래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어, 요거 대모 같은 경우는 특, 카운터택, 어, 수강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것도 특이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오일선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일선 무너지기 전까지 보고, 네, 일단은 옴니시스템을 가장 먼저 일단 이렇게 좀 앞쪽에 위치를 시켜둔 게, 옴니시스템도 제가 이런 자리에서부터 언급을 드렸거든요. 이런 구간에서 꾸준하게, 어, 책, 어, 가장 먼저 어, 언급드렸던 게 아마 요때지 않을까 싶어요. 사월 이십구일 날이 언제냐? 어, 옴니시스템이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된 자리예요. 그래서 레드불 특강이 이번 주 토요일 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레드불 자리가 이런 자리에서 포착이 됩니다. 그래서 포착이 되고 나서 편입을 하고, 뭐 저는 이제 사실은 그 폭염 관련해서 봤지만 재건 관련해서 좀 나왔었죠. 스마트 그리드, 그리드, 뭐 이제 전력 뭐 이런 거. 음, 일단은 생명선을 한번 딛고 계속해서 오일선, 십일선을, 어, 벗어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쭉 한번 시세가 나오면 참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아무튼 대표적인 대모, 현대에버다임, 우림 피티에스, 그리고 오늘 시간에 보니까 해인하고, 해인하고 그리고 뭐 다스코가 이렇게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상승을 했는데, 반짝하고 말지, 예, 뭐 그거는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웰크론 한텍도 오늘 뭐 마감 상황은 막 아주 뭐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요것도 역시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됐어요. 웰크론 한텍이라는 종목도 앞으로 좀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크라 이번에는 수질 오염 관련해 가지고 어, 자, 그래서 요 추세라든지 지금, 어, 요 저점 그리고 뭐, 뭐 생명선 돌파해줬으면 웬만하면 생명선 이제 지키는 범위 내에서 움직임이 나오는지 앞으로 좀 보지 않을까. 자, 그 다음에 금강철강하고 문배철강 최근에 시간에서 요 자리에서 점프를 뛰었죠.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하고 급등을 하고 시세를 줬다가 지금, 어, 생명선을 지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바로 요 음봉 몸통을 먹으면서 시세가 나오는지, 일단 금강철강이 가장 좀 좋았었는데 또 시간에 이 점 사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여기서 또 이렇게 시세가 생명선을 좀 지키는 시세가 나오면 어, 저는 보고, 여기를 좀 시세 줬다가 또 음봉으로 마감하면 요거는 계속해서 생명선 저항받고 또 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금강철강, 문배철강, 어, 이런 종목들은 아직까지는 뭐 내일도, 어, 일단 집중을 해볼 수 있는 종목. 어, 대명에너지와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비, 세, 최근에 상장한 게 가온칩스. 음. 자, 가온칩스라는 종목도 뭐 오늘 뭐 충분히 뭐 시세가 괜찮게 나왔어요. 장중에는 뭐 십팔 퍼센트까지, 뭐 시가 기준으로는 이십 퍼센트 이렇게 좀 시세가 나왔고, 대명 에너, 일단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역, 역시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렇게 꼬리를, 오늘 만든 이 윗꼬리를 먹는 힘이 들어올 때, 어, 좀 집중을 하면 되겠고, 그렇지 않고 그냥 오늘 몸통 위로 또는 저가, 어, 아래에서 움직이면 뭐 그냥 기다려야죠. 자, 그리고 대명에너지는 네, 오일선 벗어나기 전까지는 일단 좀 체크를 해보고요. 카운터어택 뭐 관점에서는 한 두 차례 정도 조정 이후에 또 한번 시세가 나올런지 한번 체크를 해보지 않겠나 싶은데, 뭐 바로 충분히 가도 되는 뭐 맥점이기 때문에 지금 딱, 예, 일단 체크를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최근에 그 탈러시아 신재생 관련해가지고, 자, 한화솔루션 우선주 같은 경우도 최근에 시원하게 좀, 어, 이렇게 좀 시세가 나왔던 종목이고, 그 다음에 뭐 대표적인 게 대명에너지였고요. 그 다음이 에스에너지였죠. 그래서 에스에너지도 이날 좀 매매를 하고, 어, 지금 여전히 보고 있습니다. 어, 역시 이제 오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계속 좀 체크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것도 특별강의 때 말씀드리는 세력선과 함께 딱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제 시세가 조금 고점 찍고 오늘은 밑으로 조정이 나왔는데 바로 또 이렇게 양봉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저는 에스에너지 뭐 그 밖에도 사실 에스디엔, 현대에너지솔루션, 뭐 삼강 엠엔티, 어, 추가적으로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어, 요것도, 요게 아마 오늘 레드불 나왔나? 음, 아무튼, 어, 어, 일단 여기서 쭉 빼는 모습인데, 어, 일단은 뭐 생명선을 좀 탔기 때문에, 어, 타면서 좀 시세가 이어지는지 체크를 해보지 않겠나 싶어요. 어, 이것도. 자, 그리고 뭐 그 밖에 대성파인텍도 있고 뭐 많은데요. 넘어가도록 하기, 할게요. 시간 관계상. 자, 농기계 부산주공도 오늘 뭐 크게 먹진 못했지만 그래도, 어, 중간중간 흐름 보면서 한번 트레이딩 했던 종목이고, 카운터 때 관점에서 오늘 급등하기 좋은 날에 해당이 됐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마 최근에 올려주신 매매 복귀 이런 것들, 어, 살펴보면, 어, 다른 분들도, 어, 강의 수강하시고 뭐 최근에 이런 자리에서도, 어, 공략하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자, 부산 중, 주공 뭐 좋았습니다. 이게 농기계, 농슬라뿐만 아니라 또 수소 관련해서도 뭐 과거에 이미 나왔던 부분인데 계속 재탕이에요. 일단 차트가 급등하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뭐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저는 오일선이라든지 맥점의 기준을 갖고 보지만 어쨌든 큰 그림에서는 가장 중요한 생명선이 살아 있었고요. 카운터 어택 관점에서도 뭐 볼 수 있는 자리여서 오늘 공략하신 분들 많이 계셨으면 좋겠다 뭐 싶었던 종목이었어요. 그다음에 대창단조도 일단 뭐, 어, 일단 보고요. 나머지는 넘어갈게요. 뭐 조선 쪽에서는 에이치엠엠이 그래도 이렇게 생명선을 지키면서 오늘 또 올라오더라 정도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신기계 원전 쪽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이제 금강철강, 철강이라든지 문배철강처럼 한신기계 같은 경우도 최근에 생명선을 벗어났었는데, 자, 생명선을 어쨌든 위로 돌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밑으로 조정 나왔어요. 그러니까 생명선 기준 중심으로 돌파 이후에 조정을 밟고 다시 한번 뛰어 넘을 때 관심 있게 봐야겠죠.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시세가 나오는지를 보자. 어, 네. 어, 생명선 기준으로 돌파 이후에 눌림, 어, 계속 눌리면 안 봐야죠. 그죠? 어, 그래서 아무튼 한신기계를 비롯해서 서전기전, 음. 네, 서전기전. 사실 서전기전도 참, 어, 뭐 오히려 저는 서전기전이 뭐 또 좋아 보이는데, 뭐 이렇게 음봉, 어, 머급 이런 흐름이 나오면, 나올 때만 보지 않겠나 싶어요. 그리고 우리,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고요. 어, 우리 기술도 뭐 조정을 한번 밟고 가든지, 생명선 지지 밟고 가든지, 바로 덮던지, 그런 모습이 나오면 보자. 자, 그 다음에 대한전선도 오늘 오후 핫타임 때, 어, 좀 건드려 봤던 종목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큰 그림 역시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대한전선. 어, 대한전선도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된 게, 대한전선이, 음, 앞쪽에 포착이 됐었는데, 그죠? 이런 자리에서도 포착이 됐었고, 꾸준하게 말씀드리다가 횡보 이후에 터졌어요. 어, 그리고 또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과정인데, 큰 그림은 역시 생명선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조정 밟고 가던지, 뭐 지금은 네, 대한전선 일단 체크를 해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자동차 관련해서 시간에서 오늘 에코캡이, 네, 아, 요거 에코캡도 제가 요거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하고 나서 중간중간 그 뉴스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수일 내에 뭐 이렇게 조금 이런 부분들이 나올 수 있다. 어, 저는 보유를 하고 있지 않지만, 네, 이렇게 조금 스케줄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한번 볼 수 있었던 종목인데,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너무 오늘 뭐 행복하죠. 시간에서 급등을 해버려서. 자, 그래서 에코캡하고 뭐 대원 화성하고 뭐 내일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그 밖에는 이제 뭐 미래 나노텍 정도랑 호성도 뭐 계속해서 오일선 살아있는 모습이고, 나노신소재 정도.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차 쪽에서 이제 무증 모멘텀, 어, 무증 모멘텀 있었던 게 일단 태웅 로직스는 최근에는 말씀을 안 드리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가 꺼름직하죠. 개파락은 좋은 게 아니고 개파락하고 계속 밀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권리락 날 한번 집중을 해보던가 뭐 다음 자리, 어, 의미 있는 뭐 생명선 자리에서 보면 되겠고, 어, 계속 빠지고 있죠. 어, 노터스 같은 경우도 제가 최근에 여기서부터 카운터택 수강하신 분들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 어, 기간 가격 조정을 좀 받아갈 수 있는 자리인데, 어, 꾸준하게 이렇게 최근 들어서 말씀드리고 있고 또 시간에 또 빠졌어요. 어, 그래서 뭐 지금은 오일선도 벗어났죠. 맥점도 아니죠. 카운터택 관점에서, 어, 조정받기 좋은 날이죠. 어, 그래서 안 보고 있습니다. 자, 뭐 이때 뭐 신나게 급소, 맥점 뭐 다 살아있었던 때였고, 지금은 평당의 여유가, 그러니까 뭐 신규 입장에서는 건드릴 필요, 필요가 없어 보임, 보입니다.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모트렉스도 주당 이 주, 어, 최근에 발표를 하고 급등을 했고요. 요거는 잘하면 이제 여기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또 한번 오일선을 좀 찔러줘야 참 좋은 자리예요. 네. 일단은, 네, 요 직전에 고점 있죠? 음, 요 자리까지는 일단 볼게요. 지켜보고, 나머지 뭐 에스큐에스엘도 체크를 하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쓰리디 쪽에서도 휴림로봇, 오늘은 음봉 밑으로 조정을 받았는데 오일선 따라서 또 먹으면서 움직이는지 휴림 로봇하고 에스피 시스템스도 자, 오늘 어제 시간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시세를 줬다가 밑으로 조정을 받았어요. 이런 거 끝난 게 아니다. 어, 뭐 한 번 더 뺄 수도 있겠지만 뭐 바로 먹을 수도 있으니까 체크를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뭐 오늘도 뭐 많은 사례로 이렇게 좀 설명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알에스 오토메이션 뭐 푸른 기술이 또 새롭게 또 오늘 뉴스가 장중에 뭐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장 전에는 인탑스에서 단독 기사가 있어가지고 뭐 봤지만 뭐 요게 뭐 시원하게 움직이질 않아가지고 안 봤어요. 그죠? 그냥 시가부터 밀렸기 때문에 뭐 공략할 필요는 없었고 그냥 좀 체크 정도만 해 두시면 좋지 않을까. 해성 티피씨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이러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국방, 방산 쪽 또, 어, 로봇용 감속기 개발 관련해가지고 그래서 강하게 어쨌든 뉴스 붙으면서 생명선 돌파를 다시 한번 해줬기 때문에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 체크를 하는 것이 예의겠죠. 그리고 뭐 큐렉소, 어, 요것도 체크를, 네, 요거 앞으로 또 스케줄 트레이딩 관점에서 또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큐렉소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제삼자 배정 유증 결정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밖에 나머지는 빠르게 차트 한번 보고, 지니틱스, 티피씨도 계속 움직이곤 있는데 시간에선 또 이렇게 빠지고 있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에서 솔브레인하고 그리고 뭐 동진쎄미켐 뭐 이렇게 또 올라가고 있고요. 동진쎄미켐도 어, 동진쎄미켐이 음, 최근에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된 자리가 요 자리예요. 어, 레드불 자리. 뭐 요 앞쪽에도 뭐 아마 포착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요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 쭉 하면서, 어, 어, 레드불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서 지금 이렇게 상승을 좀 해 나가고 있는 종목이다. 어, 텔레칩스도 마찬가지죠. 요즘에, 아, 최근에 레드불 시그널이 좀 나왔던 종목이고, 이건 개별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네, 일단은 뭐 보고 나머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지 쪽에서는 우리로만 볼게요. 오늘 우리로도 역시 오늘 레드불 검색기에 딱 포착이 되면서, 어, 급등을 했던 종목이고요. 일단 시간에선 빠졌는데 뭐 갭 조정이 나오더라도 뭐 저는 체크를 계속 지속적으로 오일선 이렇게 올라올 거고, 오일선 지금 여기 있는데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오일선 벗어나기 전까지는 역시 몇 거래를 체크를 조정 나오더라도 해 야 할, 네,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뭐 우리로, 우리넷, 코이버 이런 종목들이 이제 대표적인 양자 암호, 네, 관련된 종목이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에서 원숭이 두창 관련해서, 어, 의외로 저는 이쪽은 건드리지 못했는데 어우, 괜찮았어요. 어, 큰 폭으로 시세가 나왔습니다. 충분히 이제, 어, 집중을 했더라면, 어, 그죠? 뭐 이런 구간에서 싸워, 싸우다가 뭐 좀 짧게 정리한다라든지 뭐 다시 봤으면, 어, 큰 폭으로 또 어떤 시세가 나왔죠. 어, 아무튼 에이치케이이노엔 그리고 뭐 파미셀 뿐만 아니라 큐로컴, 요게 오늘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된, 어, 대표적인 또 종목인데, 이것도 뭐 뉴스 보면은 원숭이 두창 관련해서 이제 부각을 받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큐로컴, 캐스피온 이 정도 체크를 하고, 또 녹십자 엠에스도 따로 뉴스는 없는데, 어, 최근에는 뭐 요거를 코로나 그 진단 관련해 가지고 자, 북한 어, 그쪽으로 휴마시스 수전택하고 한번 봤는데, 오늘은, 어, 뭐, 여기 보니까 그래도, 어, 원숭이 두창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뭐 그냥 이렇게 좀 분류를 해봤습니다. 녹십자 엠에스 장중에 상한가를 좀 기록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일단은 녹십자 엠에스도 시간의 상한가, 녹십자 엠에스가 급등을 할 때 가장 좀 같이 갔던 게 녹십자 웰빙이었나? 뭐 이렇게 앞으로 좀 체크를 해볼게요. 음, 녹십자 엠에스, 레드불 요 앞쪽에 터졌던 자리는 요 자리. 네, 그래서 이런 자리가 레드불 시그널이 나오는 자리예요. 자, 어, 캐몬. 음, 캐몬도 오늘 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에서 그, 자, 원숭이 두창, 또 원숭이 뭐 수두, 뭐 이런 용어가 있잖아요. 근데 또 마침 장 전부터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이제 수두 백신을 뭐 이렇게 수출을 한다라고 해서, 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움직일 수도 있지만 항상 이제 주식시장에서 에스케이 바이오가 크게 가면 어, 더 크게 가는 종목은 캐몬입니다. 그래서 캐몬, 어, 공략하신 분들 뭐, 예, 많이 계셨으면 좋겠네요. 자, 역시 오늘 이 개인들이 만들 수 없는, 어, 장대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조정 나오더라도, 네, 체크를 해보자. 오일선, 네, 생명선 기준 갖고 보시고요. 특별강의 수강하신 분들은 맥점, 그리고 또 레드불까지 수강하신 분들은 레드불 시나리오도 만들어지는지를 보시면 되겠죠. 어, 아는 만큼 정말 보입니다. 자, 어, 아, 그리고 아는 것만 하시면 돼요. 예, 아는 것만 하시면 된다. 자, 세종 메디칼이라는 종목도 제넨셀 관련해서 오늘 장중에는 큰 폭으로 움직이면서 뭐 대표적인 종목이 한국파마, 골드퍼시픽이죠. 그래서 이것도 앞으로 체크를 해보면서, 자, 그리고 진원생명과학은 뭐 최근에 이때부터, 어, 이 기준봉이 생기고부터, 어, 제가 이제 말씀을 관심 종목으로 이제 편입해서 넣어둔 종목인데 뭐 흐름이 좋아요. 뭐 충분히 또 이렇게 터져도 아무렇지 않은 뭐 그런 모습에 있고요. 만약에 밑으로 조정 나온다면 이제 생명선 또, 어, 지지받고 움직이는지를 보면 되겠죠. 에이치엘비 쪽에서는 뭐 관심 있게 봤지만 반짝하고 그냥 밀, 밀렸습니다. 요거 뭐 그죠? 어, 기본 특강 수강하신 분들은 여기가 일 분이에요. 어, 자, 추세를 보고 베팅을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핫타임 때 뭐 굳이 공략할 곳이 없었고요. 뭐 이런 자리에서 뭐 끝까지 요 종목만 집중했더라면 뭐 요때 집중을 한번 하고 뭐 그 이후에는 공략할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마감을 했고 또 시간에 빠졌는데 뭐 쭉쭉 밑으로 내려갈지 아니면 뭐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또 좋은 모습 나오면 뭐 보면 되겠죠. 일단은 뭐, 음, 자, 그렇고 우주항공 쪽에서는 한국, 네, 항공우주가, 어, 끊임없이 이제 생명선을 좀 지켜가면서 움직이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고, 에이피 위성이라는 종목이 뭐 중간에도 반짝반짝했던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워요. 어, 뭔가 이제 오일선을 살려내곤 있지만 맥점의 기준은 좀 아쉽고, 뭐 어쨌든 뭐 달 탐사 그리고 유월 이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어, 누리호 어, 이런 부분, 이 차 발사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우주항공 쪽은 지속적으로 뭐 체크. 자, 어, 최근에 이제 급등을 했던 맥스트라든지 자이언트 스텝이라든지, 자, 오일선 살아있고 생명선 돌파를 하고 생명선을 지키고 있고, 어, 그러니까 체크를 해봐야죠. 내일 뭐 빠르게 또 시세가 나온다거나, 네, 뭐 그럴 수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넘어갈게요. 어, 위메이드 맥스도 사실 제가 말씀을 드리려다가, 네, 위메이드 맥스도 말씀을 드리려다가 뭐 말았는데, 아무튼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생명선을 뚫어줬습니다. 위믹스가 이제 주말에 좀 급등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가상화폐 관련해서는 루나, 그죠? 루나 조심, 음, 제가 따로 영상을 좀 올릴 수 있으면 좋은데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네. 어, 제가, 제가, 어, 그 비덴트라든지 우리기술 투자라든지 이런 가상화폐 관련된 종목들을 말씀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도 안 좋고요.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생명선 아래에 있어요. 안 봐야 돼요. 안 봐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음, 아무튼 우리기술 투자도 이런 자리에서부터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네. 그죠? 음, 자, 넘어갈게요. 어, 디지털 화폐 키오스크, 오늘 키오스크 관련해서 좀 뉴스가 있었어요. 케이씨티랑 파버나인, 요 정도만 그냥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금요일 관심주인데, 윌링스가, 윌링스가 또 이제 최대주주 변경, 요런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앞으로. 자, 그리고 버키 스튜디오가 이제 급등을 하면서 장중에 어, 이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그냥 앞으로 좀 뭐 이어지는지, 어, 뭐 버키 스튜디오도, 그죠? 이런 자리, 이런 자리 계속 말씀드렸지만, 역시 이제 생명선을 제대로 좀 지키지 못하고, 어, 안 봐야 되는 자리죠. 어, 요때 반짝하고 안 봐야 되는 자리고, 음. 자, 광명전기, 뭐나, 뭐 기존에 그냥 다 말씀드렸던 종목이니까 빠르게 차트 보고 넘어갈게요. 광명전기 이제 단일가에서 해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모나리자도 역시 광명전기나 모나리자나 오늘 음봉 조정, 어, 음봉을 먹는, 먹는 힘이 들어오면 보면 되겠습니다. 가온칩스 말씀드렸고, 나머지는 네, 요 정도. 쌍용차도 뭐 이제 뭐 없어요. 요 정도까지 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 음, 자, 오월 이십팔일 오늘 중간중간 레드불 오늘 검색기에 포착이 된 종목이라든지 과거에 어떤 자리에서 좀 포착이 됐는지 좀 몇 가지 좀 보여드렸었는데, 어, 공지 요거 확인하시면 그 맛보기 영상 뭐 있으니까, 어, 확인하시고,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특강 신청 게시판에 네, 신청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온라인 라이브 네, 신청하시고 네, 하신 분들은 이 온라인 라이브 참석 여부 한, 꼭 말씀해 주세요. 아직까지도 아무 말씀 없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자, 그리고 뭐 빠르면은 수요일이나 목요일쯤에 네, 이제 입금까지 다, 어, 되신 분들은 네, 미리 이제, 어, 교육 채팅방, 네, 카, 그 카톡 교육 채팅방 개설해가지고 미리 한번 또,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본 특강은 오월 마감이고, 특별 강의는, 네, 이건 이미 기존에, 어, 진행을 한 강의고요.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이제 레드불은 오월 이십팔일 날 이제 시작을 하고요. 네, 이때 강의를 하는 거고, 음, 이때 시간이 안 되시더라도 녹화 영상으로 학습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네, 공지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이미 진행을 했던 강의여서 네, 어, 시-, 수강 신청하시면 바로 학습 가능하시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서 오늘 네, 영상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밤 되시고요. 내일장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는 것, 오늘도 말씀드렸죠. 아는 것만 하고 모르는 건 패스하세요. 네, 그리고 네, 차트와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에만 내일도 네, 늘, 내일뿐만 아니라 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종목들만. 자, 그리고 시장을 경계해야 될까요? 아니요. 어, 내 자신. 네, 그래서 확신보다는 늘 경계하시면서 추세를 좀 즐기자 라는 말씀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